치킨이랑
연유 이렇게 맛있게 하지? 연유가 맛있는 거 사왔네.
피자.
내가 그래서 그쪽.
오늘은 가죽 자켓 입고 나가요. 요거에다가 이렇게.
진물에다가 꼭 갈 거예요. 다 된 것 같아요. 먹어도 될 것 같은데? 매콤한 맛. 아, 뜨거워. 아, 뜨거워. 아씨. 음. 맛있어, 맛있어. 튀김 우동 하나 더 기다려. 튀김 우동. 튀김 우동은 좀 불려서 먹을게요. 아직 멀었다. 끝. 다 먹었네. 다 먹었어. 와, 씨. 청담 할머니, 청담 그랜마.
이거 효소 워터라고 하는데 골드 효소가 들어있어서 좋다고 하는데 한번 마셔보려고 샀어요. 하루에 물 1리터씩, 그래서 2리터를 하루에 다 마시래요. 그래서 이게 지금 세일 기간이라서 일단 한번 두 통 사봤어요. 한번 마셔보고, 이게 아마 2주분일 거예요. 그래서 2주 양이거든요. 이게 1주, 2주? 한번 2주 체험 한번 해보고 열심히 한번 마셔보고 후기 나중에 찍어볼게요. 우선 통 요거 1.1리터인데 여기다가 물을 됐지? 이렇게 두고 요거 한 포. 그래서 이렇게 넣어줄게요. 끝! 그다음에 향이 나쁘진 않아요. 자, 마셔볼게요. 한 컵 클리어. 밥 먹기 전에 이렇게 이런 색이 돼요. 이런 색. 약간 보리차 같은데 나쁘지 않은데요? 그래서 이렇게 해서 1리터 만들어서 이만큼 마셨어요. 지금 한 컵 마셨으니까 밥을 먹을 거예요. 오늘의 저녁은 닭다리. 이렇게 먹고 오늘 밤까지는 자기 전까지 이걸 다 마셔야 될 것 같아요. 먹어볼게요.
아, 뼈가 있네. 괜찮아. 그리고 이렇게 먹어도 나에겐 효소 물이 있기 때문에 효소 물 마시면 괜찮아진대요. <coughs> 청담 할머니. 벌써 <clears throat> 반은 마셨어 벌써. 금방 마시겠네. 하루에 2리터면. 청담물.